우수연구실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호명되는 연구실 대표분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최우수 화분매개 곤충연구실, 우수 바이러스 연구실, 품질평가 연구실, 유기농 작물보호 연구실입니다.
수상자 일동 차렷 경례.
상장 우수연구실상 최우수 농업생물부 곤충산업과 화분매개 곤충연구실 박인균, 윤형주, 김미애, 이경용. 위 연구실은 농업과 기술 발전과 연구 활성화를 위하여 실시한 이천십삼 년 국립농업과학원장상 심사에서 실원 간의 협력을 통해 우수한 성과를 거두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 국립농업과학원장 전혜경. 부상으로 상금 백만 원 상당의 온누리 상품권이 수여되겠습니다.
우수 연구실상 우수 농산물 안전성부 작물보호과 바이러스 연구실 최홍수, 김미경, 서장균, 이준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부상으로 오십만 원 상당의 온누리 상품권이 지급되겠습니다. 농식품자원부 기능성식품과 품질평가연구실 조영숙, Jung Bong, 김세나, 최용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정봉이도 나왔잖아. 또 정봉이도. 정봉이 누구야? 정봉이.
농업환경부 유기농업과 유기농작물보호연구실 김용기, 박종호, 홍성준, 한은정, 심창기, 김민정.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상자 일동 차렷 경례. 꽃다발 증정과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수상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영예의 최우수 우수